비즈니스를 타면 집에서부터 공항까지 데려다주는 쇼퍼 서비스를 이용해줍니다. 와이파이도 이용 가능하고 충전도 가능하답니다.
안녕하세요.
물도 무료로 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비즈니스 클래스 줄 사람 많네요. 라운지 도착했어요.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입장.
처음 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화장실도 여기 있어요.
음식 종류는 생각보다 적어서 놀래며. 후기라면 맛집이다.
9시간 반 동안 우리 비행기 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되노? 갑니다. 하나, 둘, 셋. 살자.
결혼식 때보다 더 떨리는 띨뚜이다. 입장부터 압도적인 에미레이트.
어, 여기야? 아니죠.
비즈니스 좌석. 슬리퍼와 안대, 그리고 헤드셋. Welcome to drink를 주십니다.
맛있어요.
장기간 비행은 처음이라 당황해서 막 고름. 역시 클라스 유명한 파우치도 받고. 안에 구성들을 소개할게요. 잠옷의 질이 너무 좋아요. 가져가야지. 따뜻한 손수건으로 닦아주고 이륙할 때까지 모니터 바라보면서 멍 때려줍니다. 슬리퍼로 갈아 신습니다. 잠 잘 수 있게 깔아줍니다. 한 가지 팁, 승무원분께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아주 대충 찍어줍니다.
옷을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갈아입을게요. 레알 너무 편해요. 집에 갖고 와야지.
라운지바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 마카롱, 케이크, 칵테일 무제한으로 먹고 마실 수 있어요.
뭐더라? 빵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과일도 빵도 있어요.
좀 줄여봐 좀.
줄인다.
오케이.
갑분싸.
이게 공짜야, 공짜. 갖고 와서. Thank you.
근데 누워있어야지. 밥 먹으려고 깨운대.
굉장히 맛있고요. 여기서 계속 살고 싶지 않나요?
네, 살고 싶어요.
어,
결혼보다 이게 더 좋네요.
맞아요.
야식 기다리는 사육당하는 띵뚜. 오빠는 뭐 하는지 궁금해서 봤더니 자고 있다. 우리 뽕 뽑기로 했잖아. 연어랑 빵 파스타 시켰어요. 빵도 서비스로 하나 주셨어요. 살 안 찌는 게 목표라 음식 남겼어요. 푹 자다가 본능적으로 찍는 띵뚜.
아, 주문해볼게요. 오렌지 피즈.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오렌지 피즈랑 팬케이크 시켰어요.
버터밀크 팬케이크.
돼지인 띵뚜는 욕심내서 두 잔 마셨다고 한다. 퀄리티도 장난 아니고 맛도 so so. 키위가 특히 별미. 빵도 한 개 더 주심. 앞에 말했듯이 팬케이크 양심적으로 남겼어요. 재밌게 놀 생각에 두근 두바이는 어떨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내려가서 열차를 탑승해야 해요. 이게 보이면 성공. 표시판을 따라서 오면 어느새 열차 탑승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 IN, OUT 표시가 되어 있어 잘 보시고 타시면 돼요. 그냥 밖으로 나가서 이거 보이면 다 끝. 공항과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 비즈니스 퍼스트 클래스 위한 드라이브 라운지임. 여기 줄 서면 됨. BMW 차량이 숙소까지 데려다 주심. 사장님이 된 기분. 예상 르메르디앙 숙소 도착. 무료로 숙소 주신 거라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좋아서 깜놀.
그니까 가성비가 있는 거지 아닌가? 탐험이네. 자꾸 아리가또. 아, 냄새.
시바이?
어머머! 어머!
가오바 떤다.
와.
와. 야, 롯데 호텔보다 존나 좋은데?
야.
우와.
야, 오일머니 개쩔어.
호텔에서 무료로 제공해준 점심 먹어주고 본격적으로 놀 준비를 한다.
테슬라 좋은데.
두바이 몰 가는 중.
개무시하시네.
두바이몰 도착해서 구경 좀 해주다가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사는 두바이.
마디나 주메이라 시장 가기 전 관종짓을 해준다.
야, 나 쳐다봐봐. <laughs> 괜히 노래 부르려고 했다고.
다시. 야!
어? I'm Jenny. Jenny. 오빠 걔들. <laughs> 통시장 이름 뭐지? 마디나 주베나 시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알지도 못하면서 뭘.
일단 전통시장이고요.
여기에서도 관종짓을 한다.
저 제니 아니에요. 저 수정이에요. 저는 이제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우리
아, 좀 가, 저기 절로.
배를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배는 얼마인가요, 피디님?
몰라요.
네, 저희는 이제 표를 샀고요.
이거 해라. 유리야, 사랑합니다.
유리야, 샀다. 우리
탑승 완료.
으아! 여기 뭐 돼지.
출발.
시원해.
풍경 구경 중이다.
시원해.
여기는 약간 수영 하시는 분, 약간 리조트? 리조트? 리조트.
리조또는, 씨. 밥 먹는 거고, 이 새끼야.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와! 야, 너무 예쁜데?
이제 다른 곳으로 고고링.
옛날. 응. 오빠 이상하게 찍으니까 그렇지. 여기가 옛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혼자 뻘짓하는 수정이. 다른 장소 가기 전 나대는 띵투.
여기는 구식이랑 신식이랑 연결돼 있어.
연결 안 돼 있는데요? 지금 강 있는데요?
연결 안 돼 있다고 하세요.
당황한 뚜덩.
네. <laughs> 여러분, 행복하지 않나요? 두바이의 삶.
발음도 안 되죠.
배 타러 가는 길에 포토존이라고 사진 찍으라 강요하는 얘랑 즉흥적으로 박물관 왔다.
절로 가세요, 절로.
아참 배 타려고 하다가 중간에 박물관 있어서 놀았음.
<laughs> 자, 시작. 존나 무서워. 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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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laughs>
배 타고 영상 속에 보이는 음식점 감.
아이고, 아이고.
먹으러 왔노.
아니, 먹어야지.
갑자기 폰프에 서서 찍어주심.
오케이.
이번에는 낙타 햄버거 먹음. 지금 다섯째 끼니.
요거는 낙타버거입니다.
카멜버거 여기 있네.
다 남김.
낙타고기고요. 낙타.